브릴리언트라고 해서, 아 죄송.
괜찮습니다.
아니 진짜 안 되네. 왜 잘 안되노 이거?
잘하고 있는데.
어.
안녕하세요. 브릴리언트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는 한태웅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계관악기와 무게를 맡고 있는 한형동입니다.
옥토를 맡고 있는 팝페라 가수 배은희입니다.
브릴리언트 대표 오카리나를 맡고 있는 김준우입니다.
음악감독과 타악기를 맡고 있는 신재승이라고 합니다.
작곡과 신디사이저를 맡고 있는 이지민이라고 합니다.
드럼을 맡고 있는 이종현이라고 합니다.
예, 저희 브릴리언트는 다양한 악기 연주자들이 모여 어, 다양한 음악과 장르를 연주하는 팀으로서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대구뿐만 아니라 어, 전 지역 세계까지 저희가 공연 계획을 세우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멋진 음악과 새로운 음악을 창작하는 그런 팀으로서 더 저희가 지금 지향을 잡고 더욱 노력하고 있는 팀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준비한 공연은 퓨전 국악과 팝페라가 만나서 여러분들에게 어, 희망을 줄 수 있고 또 지쳐있는 요즘 이 시기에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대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첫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구름 저편에라는 곡인데요. 어, 휘슬의 어, 솔로가 돋보이는 곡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어, 위드 아리랑은 어, 구 아리랑과 그 다음에 훌러 아리랑, 그 다음에 애국가, 원조 아리랑까지 다 합하여서 어, 모두가 함께 화합하고 또 이렇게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어, 힐링과 또 힘을 주고자 준비한 곡입니다. 네, 어, 무대에서 관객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어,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음을 깨닫는 요즘입니다. 어, 머지않아 어, 관객들과 소통하고 음악과 화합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곧 오리라 기대합니다. 어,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어, 건강하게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어, 우리 모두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화이팅!
브릴리언트 화이팅!